빌립보서는 사도 바울이 로마의 감옥에 있을 때 빌립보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죠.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있어서 참 중요한 교회였습니다. 왜냐하면 1차 전도 여행 때는 바나바와 함께 떠났거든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바나바와 바울의 선교 사역을 기도로 또 물질로 충분히 도왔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평안함을 가지고 또 <clears throat> 바울은 1차 그 세계 여행 당시, 선교 여행 당시는 사실은 바나바의 권위 아래에 있던 사람이죠. 바나바가 안디옥 교회 담임 목사님이었고 바울은 거기 교사에 불과했습니다. 성령의 감동을 받고 두 사람이 선교를 떠났기 때문에 사도행전에 보면 이름의 순서가 나오는데요. 참 중요해요. 바나바와 바울이, 바나바와 바울이, 바나바와 바울이. 그래서 바나바가 항상 앞에 섰습니다. 근데 1차 선교 여행 중간쯤에 바울과 바나바가, 바울과 바나바가 이름이 이렇게 바뀌는 그 순간이 있어요. 어떤 순간이냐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이제 증거하다가 많은 복음의 열매가 나타났어요. 그래서 제도적인 권위는 없었지만 영적 권위가 바울이 올라간 거죠. 그때 맞춰서 누가는 이제 바나바와 바울을 바울과 바나바로 이름을 바꾸고 그 뒤에는 항상 바울이 바나바보다 앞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도적인 권위보다는 영적인 권위가 더 중요하다 하는 것, 선교에 있어서 사도행전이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아무튼 그렇게 1차 그 선교 여행은 아무튼 담임 목사였던 바나바가 주도했던 거이기 때문에 안디옥 교회가 충분히 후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마가 때문에 이 바나바 바울이 갈라지잖아요. 그리고 2차 선교 여행을 떠났는데 우리 다 알다시피 바나바는 자기 조카 마가랑 여행을 떠나고 바울은 이 실라와 같이 분리해서 선교 여행을 시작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면 그 든든한 교회의 후원이 확보되지 않은 상태예요. 그러나 주님이 가라 그러시니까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된 거죠. 그리고 바울은 자기 생각에 2차 선교 여행할 때 아시아를 돌고 싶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사람의 환상을 보게 하시고 빌립보로 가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마게도냐는 큰 그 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빌립보는 그 도의 한 성입니다. 수도와 같은. 그러니까 마게도냐 지방에 빌립보로 가게 됐어요.
그래서 빌립보로 가서 처음 복음을 증거하다가 세워진 교회가 빌립보 교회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그 선교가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건너가게 했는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때 첫 번째 세워진 교회가 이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잘 알듯이 거기서 자주 옷감 장사하는 루디아 권사님을 만나죠. 권사님은 제가 붙인 겁니다. 성경에 있는 게 아니고 <laughs> 루디아 권사님을 만나고, 이 루디아 권사님이 굉장한 무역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국제무역상이어갖고 소아시아에서 옷감을 떼다가 그 자색으로 그 염색을 아주 고급스럽게 해서 로마 귀족들에게, 이 자색은 귀족들이 없는 옷감이잖아요. 그래서 굉장히 그 부가가치를 상당히 높이 받아서 굉장한 부를 창출한 분이 이 루디아 여성입니다. 그래서 이제 루디아도 그랬고 이 빌립보 교회에 재정적으로 감당할 만한 성도들이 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그것이 바울이 유럽 선교를 시작한 때였는데, 그때부터 이 바울이 로마 감옥에 갇혀 있을 때까지, 바울의 사역이 거의 끝날 때까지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의 이 선교 사역에 책임감을 갖고 기도와 재정으로 후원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15절 말씀 이해가 될 것입니다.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빌립보 사람들아, 너희도 알거니와 복음의 시초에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가 너희 외에 아무도 없었느니라. 아무도 안 도와줘요. <laughs> 아무도 후원자가 없는 거예요, 바울은. 특별히 이 유대인들 크리스찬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방인 크리스찬들이 있잖아요. 근데 바울이 그 빌립보로 유럽으로 건너가기 전에 여전히 모든 주도권들은 유대인들이 잡고 있습니다. 유대인들. 근데 유대인들 중에 기독교인들이죠. 유대인들 중에 유대인 기독교인들 입장에서 바울은 참 인정하기 어려운 사람이에요. 왜 그렇죠? 네. 유대인 중에 믿는 사람들을 다 어떻게든 체포에다가 고난당하게 했잖아요. 그리고 대표적으로 스데반을 돌에 맞아 죽게 했을 때 그때 이 사울이 그 증인이 됐거든요. 돌친 사람들의 옷을 자기가 맞고 돌에 맞아 죽는 장면을 목격한, 그 바라만 보고 있던 것이 이 바울이었어요. 그래서 회심한 건 인정하지만 바울이 교회의 지도자가 된다는 것은 인정할 수 없는 것. 그것이 이제 이 유대인 기독교인들의 입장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유럽 선교를 시작하는데 떠나는데 아무 교회도, 심지어 안디옥 교회조차도 바울을 후원하지 않습니다. 지원하지 않습니다. 여기 말씀 보면 그 마게도냐를 떠날 때, 마게도냐가 있고 빌립보 교회가 있어요. 마게도냐를 떠나서 다른 지역에 가서 이제 로마 제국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 때문에 주고받는 내 일에 참여한 교회는 너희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 빌립보 교회 외에는 바울을 후원하는 교회가 없었던 거예요. 너무 너무 서운하게 생각, 이렇게 좀 불쌍하다 이렇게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빌립보 교회는 대단한 교회였습니다. 정말 이 루디아 이 여성은 굉장한 사업가였어요. 그래서 정말 바울이 풍족할 만큼 때로는 그 연결해주는 사람이 없어서, 전달자가 없어서 재정의 공급이 안 된 적도 있었어요. 그때가 언제냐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함께 천막을 만든 적이 있었잖아요. 그 자비량 선교 하잖아요. 여러분, 바울은 자비량 선교했던 사람이 아닙니다. 일시적인 기간만 돈이 떨어져서 브리스길라 아굴라와 천막을 만들었어요. 그 외에는 항상 이 빌립보 교회가 재정적인 후원을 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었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을 본받아서 여러분 그 선교할 사람은 자비량 선교하면 안 됩니다. 아주 큰 재정의 그 후원 교회를 잡아야 돼요. 그런데 한 6개월 동안 재정의 좀 이제 은행이 좀 뭐가 통장이 잘못돼서 6개월 동안 좀 노동도 할 수 있겠지만 큰 틀에서는 아주 큰 후원자가 있었던 거예요. 예를 들어 볼까요? 바울이 이제 로마 감옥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태를 새 집에 있어요. 감옥에 있지 않고 세를 얻게, 우리로 말하면 보석을 허가해 준 거죠. 집을 하나 정해서 가택연금 상태에 있습니다. 이때 바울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했어요. 왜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했냐면 그전에는 순회하는 전도자였잖아요. 순회. 그 순회하면 얼마나 힘들어요. 피곤해요. 시간이 얼마나 많이 걸려요. 그런데 바울이 2년 동안 가택연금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줄줄이 들어왔다 나가는 거예요. 줄줄이 들어왔다 나가는 거죠. 감시하는 로마 군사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군사들 전도하고 군사들을 통해서 또 로마 관리들을 전도하고 그리고 세계 도처에서 바울을 만나보고 싶은 사람이 로마에 와서 바울을 방문하고 그래서 바울이 뭐냐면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 이렇게 해요. 최소한 4-5명이요. 그리고 여성들까지 한 10명이 같이 공동 생활한 것이 로마의 그 1차 투옥됐을 때 바울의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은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으로 바울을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개인적으로 뉴욕 가서 2년을 살라고 생각해 보세요. 돈이 얼마나 들겠어요? 개인적으로라도. 근데 10명의 그룹이 집을 얻어서 2년을 살려면 그 재정이 얼마나 들겠냐고요. 그것을 다 누가 감당했냐면 빌립보 교회가 다 감당했습니다. 우리 토기장이 집의 교회가 그런 빌립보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그리고 토기장이 집의 교회 가운데 루디아와 같은 국제무역상이 나오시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여자 권사님들 가운데. <laughs> <laughs> 예. 이제 그래서 15절 보면 너희 외에는 어느 교회도 내가 마게도냐를 떠날 때 후원한 교회가 없었다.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주고받는 내 일에. 예, 참 은혜롭죠? 빌립보 교회도 뭔가를 줘요. 그 바울은 그것을 받아요. <laughs> 기쁨으로. 아주 기쁨으로 받아요. <laughs> 여기 사역자들 많이 계신데요. 한번 또 사역자들만 따라해 보실까요? 받는 것을 즐거워하자. <laughs> 예, 우리가 정말 목숨을 다해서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때 누군가 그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우리를 후원한 일이 있다면 기쁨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바울이 그런 입장이에요. 자기 이미 목을 내놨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을 끝까지 책임질 것을 확신해요. 아주 확신해요. 어? 자기 굶지 않습니다. 자기는 해를 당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재정이 중단되지 않습니다. 누가 공급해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빌립보 교회는 뭐죠? 그 하나님의 일에 빌립보 교회가 쓰임 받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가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빌립보 교회를 통해서 이 위대한 복음의 사역에 헌신하게 하시는 거예요. 바울이 기쁜데 왜 기쁘냐면 좀 이따 나오는데요. 왜 기쁘냐면 자기가 돈을 받아서 기쁜 게 아니고요. 빌립보 교회가 이 위대한 일에 쓰임 받는 것이 너무 기쁘고 감사한 거예요. 자기는 어차피 다 하나님께 드려졌잖아요. 이미. 관주와 같이 자기 생명이 하나님께 드려진 거예요. 근데 이 복음을 위한 이 위대한 사역에, 야, 나의 죽음에, 쉽게 말하면 나의 이 죽음의 사역에 너희가 동참했다. 정말 이것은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다. 그렇게 이제 바울은 이제 빌립보서를 쓰고 있는 거죠. 한번 16절도 읽어볼까요? 16절 말씀 시작. 데살로니가에 있을 때에도 너희가 한 번뿐 아니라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어다. 그러니까 이제 그 시초에도 도왔지만 데살로니가에서 복음 전도 사역을 할 때 한 번만 아니라 너희가 두 번이나 나의 쓸 것을 보내었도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17절 계속 있습니다. 17절 시작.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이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예, 어저께 우리 영성학교에서도 이 말씀 간장 나눴는데요. 참 하나님이 이 바울의 이 표현은 정말 사람이 쓸 수 있는 표현이 아니에요. 좀 이따 나오지만 이번에 그 빌립보 교회가 로마에 재정을 보냈을 때 어마어마한 재정을 보낸 것 같아요.
뒤에 보면 표현이 그냥 뭐 100만 원 이 정도가 아니라 한 2천만 원 이렇게 보낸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야, 내가 지금 재정이 차고 넘친다. <laughs> 이런 표현을 쓴 대로 이번에 이제 빌립보 교회가 처음부터 후원했는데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지역에 사역할 때 한 번 아니라 두 번이나 후원했는데 이번에 로마로 재정을 보냈는데 정말 이거 뭐 그냥 남아 돌 정도로 재정을 보낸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뭐라고 표현하냐면, 나는 너희들에게 선물을 구한 적이 없다. 나는 너희들에게 한 번 재정을 공급해달라고 요청한 적도 없다. 근데 내가 기도한 것은 있어. 뭘 기도했냐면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내게 유익한 것이 아니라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너희 가운데 풍성한 열매가 있기를 내가 기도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바울이 기도할 때 하나님, 빌립보 교회가 재정을 보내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한 게 아니라는 거죠. 한 번도 나는 그렇게 기도한 적이 없다. 하나님, 빌립보 교회에 풍성한 열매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부요하심이 빌립보 교회 가운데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니까 나의 유익을 구한 게 아니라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유익을 구한 거예요. 그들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가 넘치기를 기도한 거예요. 물론 그 풍성한 열매 중에 하나는 바울의 사역을 재정적으로 후원하는 것일 수는 있어요. 근데 바울의 관점은 재정을 나에게 보내주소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이 빌립보 교회한테 풍성한 열매가 나타나게 해주세요 기도한 거죠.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laughs> 우리 토기장이의 집 교회 이런 세계의 선교를 감당하고 남을 만한 이 땅의 청년 세대를 복음화하는데 감당하고도 남을 만한 그런 풍성한 열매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할렐루야. 참 이 우리 목회자들이 특히 사역자들이 배울 게 많아요. 예. 바울은 쪼잔하게 하지 않았어요. 어? 그냥 하나님이 <laughs> 너희를 통해서 참 아름다운 일을 행하셨는데 나는 너무 기쁘다. 그렇게 말한 거죠. 우리 18절 보겠습니다. 18절을 잘, 이게 우리 성경은 좀 애매한데요. 영어 성경이나 원어 성경을 보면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 너무 넘친다는 거예요. 너희가 보낸 것 때문에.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여기까지. 이거는 어떤 상황이냐면 너희들이 보낸 재정 때문에 내게는 모든 것이 있다. 그리고 넘친다. 풍성하다. 야, 참 우리 이성조 목사님 사역에 이런 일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laughs> 저희 사역에도 <laughs> 이 교회 <coughs> 너무 좋아서 기침이 나오네. <laughs> 우리 리뉴 사역에도 정말 그런 풍성함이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왜냐하면 에바브로디도가 이제 빌립보 교회 성도라면 이 에바브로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다. 아직 안 읽으셨죠?
읽었나요? 안 읽었죠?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다시 18절 시작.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에바브로 디도 편에 너희가 준 것을 받음으로 내가 풍족하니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아멘. 앞부분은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너무너무 이제 풍족하다. 정말 감사한 일이죠. 정말 고마운 일이에요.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나는 감사한다 이런 말 쓰지 않아요. 관점이 자기에게 있지 않아요. 관점이 빌립보 교회에 관심이 있어요. 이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다. 아마 아직 저의 영적 수준은 이곳에 훨씬 미치지 못하고 있죠? 저는 이런 표현 쓰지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쓸 것 같아요. 아이고 장로님, 교회에서 저에게 이렇게 보내주셔서 빌립보 교회 장로님 너무너무 고마워요. 감사해요. 이렇게 편지를 쓰지? 빌립보 교회 재정부장님한테 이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입니다. 자기는 싹 빠져 있어요. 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회만 있는 거예요. 어차피 나는 없는 존재니까. 이렇게 옥에 갇혀있다 복음을 증거하다가 언제 죽을지 모르는 인생이니까. 하나님께 바쳐진 삶이니까. 그런데 너희들이 보낸 재정으로 내가 좀 너무너무 풍성해졌는데 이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다 하는 거죠. 여러분, 이것은 사역자뿐만 아니라 우리 이렇게 이런 사역자들 마찬가지인데, 우리가 헌금을 하거나 기도를 하거나 하나님의 선교에 이렇게 동역하고 동참할 때요. 내가 주도한 것이 아니라 동역하고 동참할 때요. 우리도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냐면 내가 저 사람을 돕는다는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잘못하다 보면 선교가 사람 사이에 주고받는 것으로 끝나기가 쉬워요. 받는 사람도 이것은 하나님이 받으실 기뻐하실 만한 제물이다. 주는 사람도 이건 내가 저 사람 개인을 후원하는 것이 아니라 이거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도록 하나님 나라 일을 위해서 이것은 내가 동역하고 동참하는 거다. 그게 사실은 하나님과 사람 직접 관계로 이것을 바라봐야지 나는 그저 그 통로가 될 뿐이지, 우리 선교사님들이나 우리 사역자들은 내가 감사하고 내가 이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 물론 감사하고 사람에게도 감사해야 되지만 그건 두 번째, 그건 그 다음의 문제입니다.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그것도 필요해요. 우선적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또 사람의 그 후원자들에 대한 또 선교사님들에 대한 태도는 이것은 하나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한 재정이고 기도의 열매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우리 19절 말씀 한번 읽겠습니다. 19절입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리고 이제 빌립보 교회를 축복하는 거예요. 이 풍성한 열매, 풍성한 열매로 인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빌립보 교회를 축복하는 거죠. 이제 영어 성경을 이렇게 보니까요, 우리 성경보다 조금 더 이렇게 의미가 더 깊은데요. 어떻게 됐냐면 이렇게 됐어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풍성함, 이렇게 됐어요. 영어로 하면 His glorious riches 이렇게 됐습니다. Rich. Rich는 우리 그냥 부자 뭐 이렇게 부유 뭐 이렇게 하셨는데 우리 성경에서는 부유함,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부유함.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냥 보통 부가 아니라 하나님이 갖고 계시는 풍성함이라는 말은 그냥 양적인 의미잖아요. 근데 영어에서 리치라는 것은 양적인 것보다 질적인 걸 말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치즈를 먹다가 리치하다 하면 맛이 진하다는 의미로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glorious, glorious riches 하면 이 양적인 풍성함이라기보다는 아주 질적으로 부유함을 말해요. 근데 그 부유함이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부유함. His glorious, glorious riches 이렇게 표현해요. 와, 얼마나 얼마나 좋은 표현이에요. 이것은 그냥 단순히 부자가 되거나 뭐 우리가 뭐 쾌락을 느끼거나 뭐 이 세상에서 정말 뭐 환대를 받거나 막 영광스러운 자리에 앉거나 뭐 훌륭한 자동차를 끌고 다니거나 뭐 트럼프 타워에서 뭐 열흘을 뭐 지내거나 그것이 풍성함이잖아요. 그런 거 말고 그건 썩어질 것들이고 그건 굉장히 허무한 것들이고 그 즐길 때는 그럴듯하지만 돌아서면 굉장히 허무하고 우리를 좀 이렇게 좀 우리를 좀 이렇게 저급하게 만드는 부유함들이 많이 있잖아요. 뭐 졸부 말하면 우리가 존경하는 바가 아니잖아요. 천박한 자본주의, 그걸 우리가 진정한 부유함이라고 하지 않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부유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어디 누구 안에 있냐면 in Christ Jesus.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부유함이 있다는 거예요. 그 영광스러운 부유함 가운데 빌립보 교회가 필요한 그 가정가정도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채워주시기를 내가 기도한다. 이런 말씀이에요. 이건 그냥 뭐 재정적으로 부유하고 육체적으로 건강하고 그런 것보다 훨씬 뛰어넘는 정말 하늘의 완전한 복이 빌립보 교회와 그 가정들에게 임하기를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가정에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약속된 그 하늘나라의 혹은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부요함이 오늘 예배 가운데 우리들에게 공급될 수 있기를, 여러분의 가정에 공급되기를, 또 우리가 섬기는 교회 가운데 공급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사실 이것이 예수 믿는 이유거든요. In Christ Jesus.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세상에서 상상할 수 없는, 세상에 줄 수도 없는, 세상에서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갑자기 이렇게 크래커에 치즈 얹어놓고 이렇게 조금 뭐죠? 딸기잼 조금 발라서 딱 먹으면 위치하죠. <laughs> 갑자기 입맛이 도네요. <laughs> 그런데 그건 육적인 것이고요. 육적인 것이고. 그런 부유함인데 영적인 것, 영원한 것. 나만 부유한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을 부요케 하는 것. 그리고 그 맛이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3가지 앞에 나오잖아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 love, joy and peace. 그것이 정말 속에서 아주 풍성하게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우리 안에 사랑이 있으면 굶어도 좋잖아요. 사랑이 없으면요, 처 먹어도 괴롭고요, 안 먹어도 괴롭고요. 근데 우리 가운데 사랑이 있으면 정말 그냥 먹거나 안 먹거나 상관없이 너무 기쁘잖아요. 정말 우리 가운데 기쁨이 있다면, 근데 기쁨이 세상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그 기쁨이 있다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그 평화가 있다면, 이 평화가 없는 세상에 정말 평화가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오늘 그 어느 목사님하고 대화하다가 그 목사님 걱정하시더라고요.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목사님 그래요. 뭘요? 김정은과 트럼프가 한국 백성들에게 선물할 그 평화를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잘 생각해 보세요. 잘 생각해 보세요. 고민이 생기더라고요. 좋다가. 야, 그러고 보니까 <laughs> 그분은 여러 가지 의미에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최성진 목사님, 중국 목사님인데 아주 객관적으로 보는 거죠. 객관적으로 그분은 이제 중국 사람이잖아요. 국적이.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한 가지 부탁하더라고요. 기도하세요, 목사님. 뭐요? 그래도 문재인, 김정은, 트럼프까지는 괜찮습니다. 삼자가 하면. 여기에 시진핑이 끼지 않도록 기도하셔야 돼요. 중국 사람인데. 여기에 시진핑이 끼어들면 그때부터는 대한민국은 감당할 수 없는 일이 닥치게 될 것입니다.
자세히 얘기는 안 해요. 자세히는. 근데 자기는 굉장히 기도한대요. 자기는 한국 사람도 아닌데 이 한국을 보면서 너무너무 걱정이 돼가지고 오히려 그쪽에 있는 사람들이 더 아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북한은 아무런 문제가 없대요. 근데 남한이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받아서 어떻게 하려고? 평화에서 뭘 어떻게 하려고? 감당할 수 있나? 그분이 걱정은 이거더라고요. 그분이 지금 정말 걱정하는 거는 사회주의 쪽에 살면서도 이거 잘못하면요, 김정은 정권은 공고해지고 그 밑에 있는 백성들은 더 억압받는 그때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 뒤는 말을 안 해요. 그 뒤는 이런 말이에요. 지금 중국이 그렇습니다. 시진핑 아래서 교회가 너무 어렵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가 없습니다. 이전보다 더 억압이 심합니다. 아무튼 이제 이렇게 하면 또 답답해지죠. <laughs> 이게 좋았다가 또 막 혼란해지잖아요. <clears throat> 정말 평화도요, 세상의 평화가 필요 없어요. 세상은 다 거짓 평화예요. 오늘 평화하죠? 그 다음날 평화가 깨지는 것이 세상의 평화예요. 하늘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평화가 진정한 평화인 줄 믿습니다. 그런 영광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의 부유함을 우리들에게 약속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궁극적으로 말하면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이 땅에서 세상의 삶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의 부유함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똑같이 살지만 세상 사람들은 세상의 시간에서 세상에서 살아요. 지금 우리 양재동에 있는 거예요. 우리 서울시에 있는 거고요. 대한민국에 사는 거고요. 지금 대통령은 문재인이고요. 경제는 지금 좋아졌다가 내려가고 있는 것이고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삶이 있어요. 영원한 그 삶을 우리는 동시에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지만 끊임없이 악한 영들의 역사가 있어요. 우리는 그 악한 영들의 역사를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무찌르면서 사는 승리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이 싸움을. 오늘 뭐 누가 절 보더니 멋있다 그러더라고요. 멋있긴 뭘 멋있어요. 지금 대판 싸워야 되는데 마귀 새끼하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매일의 삶이 내 안에 역사하는 악한 영들과 교회과 교회 가운데 영향을 주는 악한 영들과 이 나라 이 백성 가운데 역사하는 악한 영들과 싸워야 되잖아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되잖아요. 이게 얼마나 곤고한 삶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평화하잖아요. 왜죠? 그리스도께서 이기게 하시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특별히 나와의 싸움에는 질 때가 많아요. 나와의 싸움에는. 우리 인간이. 그러나 우리가 공적인 일을 놓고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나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싸울 때 우리는 질 수가 없어요. 왜 질 수 없죠? 우리의 싸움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싸움이고 예수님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 전쟁은 오히려 나와의 씨름은 힘든 싸움인데, 그러니까 오라 곤고한 사람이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구원할 거. 이거 연약한 육체를 가졌기 때문에 나와의 싸움은 너무너무 힘든 싸움이에요. 정말 제일 힘든 싸움이에요, 이건. 근데 오히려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그리스도와 함께 싸우는 그 싸움은요, 너무 신나는 싸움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이 리뉴를 시작한 이유가 그것이에요. 막 촛불이 일어나고 막 태극기가 반대로 일어나니까 이게 예수님의 그리스도의 사람들이 촛불 가야 되나 뭐 태극기 가야 되나 혹은 왔다 갔다 해야 되나, 대부분 촛불을 많이 가더라고요. 또 태극기 가는 사람들은 또 난리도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이성 목사님하고 기도하다가 이거 아니야. 이거 촛불의 싸움도 아니고 태극기 싸움도 아니야. 이거는 이거 잘못 가는 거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마귀의 영과 싸워야지. 마귀 영들과. 그러자고 리뉴를 시작한 것이잖아요. 역시 이 전쟁이 너무 고차원적인 전쟁인가 봐요. 사람들이 이해를 잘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우리는 싸웁니다. <laughs> 우리 이 싸움을 계속합니다. 할렐루야. 정말 이 땅에 영적인 승리가 있을 때까지 하나님의 교회 안에 참된 복음이 세워지고 교회의 주인이 목사님이나 장로님들이 아니라 교회의 주인이 예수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교회에 와서 주일 예배를 볼 때 살아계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보좌에 앉아 계신 예수님, 그 예수님이 청와대도 통치하시고 백악관도 통치하시고 저 평양도 다스리시는 것을 사람들이 눈으로 바라보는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기도를 계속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 약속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부유함, 승리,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우리 교회 안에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